안녕하세요. 영화 한 잔의 주인장입니다. 오늘의 한 잔은 브레이킹 아이스입니다.
走多久？导游。
3年。
今晚有空吗？好，
浩峰，
这是我好朋友韩潇，你叫他大潇就行。
都没变。干嘛要变啊？
브레이킹 아이스는 안소니 첸 감독의 신작인데요. 이 감독은 제66회 칸 영화제에서 일로일로란 영화로 황금 카메라상을 수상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꽤 유명한 감독인데 이 영화에서는 소년 시절의 너로 제가 알게 된 주동우 배우가 연기해서 참 기대를 많이 했는데요. 이 영화를 다 보고 난 다음에 드는 생각은 청춘의 불안함을 표현하려고 노력했구나 였습니다. 그래서 청춘, 불안, 노력 이 세 가지 단어를 중점으로 오늘 한번 말아보겠습니다. 이 다음부터 영화 브레이킹 아이스에 대한 스포일러 가득한 리뷰가 있습니다. 아직 영화를 보지 않았거나 볼 예정이신 분들, 스포일러를 피하고 싶은 분은 여기서 영상을 멈추고 영화 관람 후 영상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브레이킹 아이스의 주인공은 총 3명입니다. 우선 영화의 첫 번째 주인공인 하오펑은 친구의 결혼식에 참석을 하기 위해서 연길에 옵니다. 그는 상하이에서 일하고 있는 금융계 회사원쯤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친구 결혼식에 참석하기 위해서 상하이에서 연길으로 비행기를 타고 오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는 불안해 보입니다. 영화상으로 왜 그가 불안하고 왜 모든 걸 끝내고 싶어 하는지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오펑에게 걸려오는 심리상담센터의 전화, 그리고 높은 곳으로 올라갔을 때 그가 보이는 불안한 표정 등에서 관객은 자연스럽게 하오펑의 심리상태가 어떤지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는 연길에 온 김에 투어를 신청하여 여행을 즐기기도 하는데요. 그러나 여기에서도 여행에 어울리지 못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 하오펑을 호기심 어린 눈으로 바라보고 또 그를 챙겨주는 가이드 나나가 두 번째 주인공입니다. 나나는 투어 일의 가이드를 맡고 있습니다. 아마도 3주일인가 3개월 동안 쉬지 않고 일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하오펑이 휴대폰을 잃어버려서 붕뜨게 됐을 때 그에게 진짜 연길을 소개해주게 됩니다. 나나는 추운 연길에 겨울에서도 신발을 벗고 발을 주무르면서 발이 불편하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는 나중에 나나의 사정을 설명할 때 나오는 복선입니다. 나나의 친구인 샤오는 이모네 식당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샤오는 한국과 중국의 혼혈로 보이며 한국어를 할 수 있습니다. 식당 일을 하면서 그곳에서 벗어난 적이 없다라고 합니다. 나나와 친구 사이를 유지 중이지만 나나의 모든 것을 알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그녀를 조금씩 좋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나나는 거부하지만요. 심리적으로 불안해 보이는 하오펑과 그에게 호의를 베푸는 과거를 숨긴 가이드 나나, 나나의 투어에 포함된 식당에서 꾸준히 일을 하고 있는 나나의 친구인 샤오. 다들 어딘가 불안해 보이는 모습으로 단단히 얼어있는 세 명은 일주일간의 여행으로 서로가 서로에게 균열을 주며 서서히 녹아갑니다. 영화를 보다 보면 subplot으로 조금 의아한 인물이 나옵니다. 그것은 현상수배범인데요. 이 범죄자는 가게를 털었고 이로 인해서 많은 금전적 피해를 냈습니다. 그래서 중국 공안에서 수배 중이고 그의 현상금은 실로 어마어마했죠. 이 현상수배범의 정보는 영화 곳곳에서 나타납니다. 뉴스로, 수배지로, 공안의 단속으로 잊을만 하면 나타나서 상기가 되는데요. 이렇게 불쑥불쑥 잊을만 하면 나타나는 이 현상수배범의 존재를 저는 주인공들이 가지고 있는 저마다의 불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범죄자는 그 존재만으로 사람들을 불안에 떨게 합니다. 언제 어디서 나타나서 나에게 해를 끼칠지 모르니까요. 그래서 항상 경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범죄자의 특징과 더불어서 세 청춘이 가지고 있는 저마다의 불안을 형상화하여 영화상으로 표현한 subplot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이런 맥락에서 하오펑, 나나, 샤오가 가진 불안은 무엇일까요? 우선 하오펑이 가지고 있는 불안은 대부분이 심리적에서 오는 불안인 것 같습니다. 번아웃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의 말에 따르자면 부모님 말을 잘 들어서 상해에 있는 금융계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잘 나간다고 볼 수도 있죠. 그러나 그가 이렇게 성장함에 있어서 그의 선택은 별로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는 무기력함을 느꼈을 것이고 심리상담센터에 다녔을 것입니다. 환기를 시키고자 먼 친구의 결혼식에 참석을 하고 여행을 신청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오펑은 세 인물들 중에 비교적 구체적인 이유가 나오지 않아 제가 추측을 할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는 분명히 느껴지는 불안이 있습니다. 이 불안의 양상은 우울증이 있을 때와 굉장히 비슷하게 나타납니다. 일상에서는 무기력하지만 여행이라는 특수성을 고려했을 때 그나마 하고 싶은 것을 찾고 흘리듯이 관계를 맺습니다. 또한 그의 불안은 얼음으로도 표현이 되는데 결혼식장에서 얼음을 씹는 장면을 자세히 보면 카메라는 얼음이 든 컵을 집중하면서 사운드는 점점 줄어듭니다. 결국에는 하오펑이 얼음을 씹는 소리만 들리게 되고 당연히 그 행위를 하는 하오펑의 우울한 얼굴이 부각됩니다. 또 다른 장면은 클럽에서 놀 때 보이는데 모든 주변이 시끄러운 가운데 덩그러니 남겨진 하오펑은 갑자기 불어닥친 우울과 불안을 얼음통에서 발견하게 되고 얼음 하나를 꺼내서 보게 되는데 그 얼음을 집은 채 깨물어서 소화를 시키려고 하지만 이번에는 결혼식장과는 다르게 씹지 못한 채 그저 녹은 물을 얼굴에 그대로 맞을 뿐입니다. 그때 하오펑이 눈물을 같이 흘리는데 속으로만 삼킨 슬픔을 표현할 수 있게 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나나의 불안은 과거에 있습니다. 나나는 과거에 피겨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꽤나 잘했던 것으로 보이는데 발목을 다쳐서 더 이상 선수 생활을 할 수 없게 되자 그녀의 고향에서 모든 것을 등지고 연길의 가이드 생활을 하고 있는 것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 과거를 알고 있는 사람은 자기 자신과 잠자리를 가질 때 자조적인 고백으로 들은 하오펑만이 알고 있습니다. 잠자리는 나나가 먼저 제안을 했고 그 과정에서 숨기고 싶은 상처가 드러나며 하오펑에게 말한 것이죠. 그 후 다시 잠자리를 진행하면서 나나는 눈물을 흘립니다. 이 눈물의 의미는 과거에 대한 자신의 감정의 표현일 수도 있고 혹은 그 고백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느낀 현실과의 괴리에서 왔을 수도 있습니다. 샤오의 불안은 권태에서 왔습니다. 샤오는 연길 출신인 것처럼 비춰지지만 사실 그는 다른 지방의 출신으로 일을 하기 위해서 연길으로 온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라고 하죠. 표면적인 이유는 일 때문입니다. 혹은 나나를 좋아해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샤오는 그저 이 생활에 무던히 적응을 해버린 것이죠. 변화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실 나나를 좋아하는 것도 그렇게 적극적이지는 않습니다. 나나의 집에 찾아왔을 때 그녀는 샤워를 하고 있었고 현관문은 하오펑이 열어주게 되는데 그때 나나가 샤워하는 소리가 그대로 들리게 됩니다. 여기서 샤오는 두 사람 간의 관계를 눈치챘을 것입니다. 하지만 샤오는 하오펑에게 화를 내지도 혹은 불편한 기색도 내지 않고 그저 관광을 하자며 같이 나가자라고 합니다. 또한 그가 불안에 떨면서 혼자 있기 싫다고 하자 호텔에 따라가서 그가 잠든 모습을 지켜보기도 하죠. 그는 연길에서 생활 자체가 권태로웠을 것입니다. 마치 이모가 도매업자에게 항상 외상으로 값을 치렀듯이 그도 항상 나나와 같이 놀고 술을 마시면서 그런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 나나에게 감정이 생기기도 하지만 그렇게 진지하게 보이지는 않는 모습에서 권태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감정은 어떻게 보자면 굳이 나나가 아니어도 남녀가 같이 시간을 보내다 보면 가지는 자연스러운 감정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각각의 불안의 감정은 언제 어디서 피어날지 모릅니다. 불안정함을 품은 채 만난 세 사람은 함께 얼어있는 강을 가게 되는데 그 위를 걸으면서 얼음에 균열을 내는 모습이 나오는데 이는 주인공들이 빠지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을 조성하는 와중에 그와는 정반대대로 해맑게 표현되는 주인공들의 얼굴로 그들의 불안은 깨지기 쉬운 얼음 밑에 항상 존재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세 사람은 서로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느끼는 친밀감의 정도도 다릅니다. 하지만 같이 어울려 다니면서 상호작용을 하게 되는데 마치 혼자 있으면 고체 상태를 유지하는 얼음이 다른 얼음을 만나서 상호작용을 하며 금이 가는 듯하게 영향을 끼치는 섬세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런 청춘들의 불안을 품은 여정의 끝은 뜬금없게도 백두산 천지의 등반에 있습니다. 서점에서 우연히 천지를 보고 싶어하는 하오펑의 제안으로 다 같이 가게 되는데 가는 차 안에서 나나는 한국인들에게는 익숙한 단군 신화를 얘기합니다. 인내를 한 곰이 웅녀로 변했다는 이 이야기는 마치 인내를 통해서 성장을 한 청춘들은 자신이 되고 싶어하는 이상으로 변할 수 있다는 것 같았습니다. 세 사람은 백두산을 등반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녹록치 않은데요. 안개가 껴서 천지에 가까이 갔음에도 불구하고 보지 못할 게 뻔하니까 그들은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오펑은 포기하지 않은 듯 보였습니다. 친구들에게 볼일을 보고 가겠다라며 먼저 보내는데 그는 어딘가로 막 향하다가 절벽에 다다르게 돼요. 근데 그 높은 절벽에서 또 다른 황홀한 풍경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황홀한 풍경에 마음을 다잡는 듯 보였습니다. 한편 하오펑을 기다리는 나나와 샤오는 곰을 만나게 됩니다. 샤오는 곰을 경계하고 피하고 뒤늦게 상황 파악을 한 하오펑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나나는 곰을 피하지 않고 그저 주저앉으며 곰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에 곰은 나나의 냄새만 맡고 돌아가게 됩니다. 여기서 저는 곰은 사고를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사고, 이 사고를 대하는 세 사람의 태도는 이제껏 살아왔던 방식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어쩌면 백두산에 오르고 곰을 만나는 것은 세 사람이 겪을 수 있는 고난을 상징화해서 표현한 것 같았습니다. 따라서 등산으로 표현되는 인생을 사는 것은 자연재해로 인해서 목적대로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볼 수 있는 아름다운 풍경도 있죠. 그러나 예상치 못했던 사고인 곰의 등장은 청춘들이 겪어야 할 성장통일 수도 있습니다. 이를 겁내하고 피하는 하오펑과는 다르게 온전히 받아들이고 지나가길 인내하는 나나, 이 모습을 바라보고 뭔가 깨달은 듯한 샤오, 이 기점으로 명확하게 무언가가 해결되지는 않지만 각자는 자신들만의 균열을 받아들입니다.
등산 장면의 마지막은 형산수배범의 체포입니다. 앞에서 불안을 형상화한 형상수배범이 잡히면서 세 사람의 불안도 각자의 방향에서 잡힌 것입니다. 나나는 더 이상 피결을 한 과거를 외면하지 않고 마주합니다. 그리고 나아가기 위해서 준비를 하죠. 샤오는 일상을 변화를 줍니다. 연길에서 더 이상 머물지 않고 다른 곳으로 떠나길 선택하는 것이죠. 또한 이 선택은 미래에 한 발짝 다가가는 행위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짚어야 할 인물이 있는데 그는 바로 하오펑입니다. 하오펑의 불안은 나나를 통해서 드러나게 되는데 나나와 신체적 접촉을 하면서 안정감을 추구하지만 샤워 커튼이 둘을 가로막은 것처럼 나나와의 안정적인 생활은 비춰서 보일 수는 있어도 실제가 될 수 없음이 보입니다. 이 장면을 뒤로 하오펑은 영화에 등장하지 않는데 아마도 하오펑은 비행기를 타고 다시 상하이로 회귀했을 것입니다. 즉 앞선 두 인물과는 다르게 불안을 잡았는지 불투명하게 그려지는 것이죠. 따라서 이 영화는 세 사람의 이야기, 특히 하오펑에 중점을 두며 시작을 하지만 그가 연기처럼 사라지면서 감독이 진짜로 보여주고 싶은 것은 나나와 샤오가 하오펑이라는 불안 덩어리를 만났을 때 미치는 영향과 그에 대한 결과임을 볼 수 있습니다. 브레이킹 아이스의 마지막에 아리랑이 나옵니다. 이 부분은 가장 사람들이 많이 의아해하는 부분일 텐데 사실 저도 의아했습니다. 영화의 배경과 단군 신화라는 한국적인 분위기를 고려한다면 아마도 어떠한 의도에서 나온 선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영화는 다소 모호할 수 있으나 어떤 부분에서는 직관적이고 어딘가 불안한 살얼음판을 걷는 듯 합니다. 이러한 브레이킹 아이스에 대한 한 줄평은 얼음을 깨는 것이 명확한 해결은 아니지만 봄이 오는 초입이 되길입니다. 잔 점수는 10잔 중 7잔 원샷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소중한 채널을 운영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생각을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모두들 안녕!